이거 완전 난데? 띠용. <laughs> 그걸로 먹고 살 수 있느냐. 실버 버튼을 받고 나서는 진짜 기깔나네. 게으른 완벽주의여가지고 뭐 딱히 와닿지 않는 사람은 안 사도 된다. 오늘의 책은 바로 이 책입니다요. 어차피 일할 거라면 원하는 일 할게요 라는 책입니다. 남편이 너 뭐 사는데? 이래서 나 이거 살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, 제목부터 너 같은 거 사네. 끌리는 책에는 이유가 있구나. 이게 나 같은 책이구나. 이렇게 막 형광펜 긋고 그리고 여기 이제 내용 같은 것 이렇게 본 거는 거의 처음이어가지고 이 책을 완전히 흡수하는 데 정말 도움이 됐던 것 같고 또 이 책을 읽으려고 아침에 일어나고 싶어졌던 그런 며칠을 경험했습니다. 제일 처음에 프롤로그에서 이런 말이 나와요. 그래서 대체 넌 뭘 하고 싶은 건데? 질문을 들었을 때는 한 번도 제대로 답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분도 이 질문에서부터 자기를 찾아가는 프로젝트를 시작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냥 지금 하고 있는 거 말고 다른 거? <laughs> 그래서 그게 뭔데? <laughs> 라고 물어보면 또 답을 못하는? 지금 떠오르는 거는 콘텐츠를 만드는 사람인데 설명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그걸로 먹고 살 수 있느냐라고 물어봤을 때는 이전에 제가 알던 지인이 어, 유튜버가 약간 직업이었는데 이제 주변에서 아, 너 뭐 하고 뭐 하세요? 이렇게 물어보면은 아, 저 유튜버예요 라고 말하기가 이제 이제 실버 버튼을 받고 나서는 이제 아, 저 유튜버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언제쯤 그렇게 말하게 되는 걸까? 띠용 <laughs> 물음표를 하나 남겼고, 몇 년 뒤엔 원하는 내가 되어 있는 건지, 궁극적으로 내가 이루고 싶은 건 무엇인지, 결국 뭐가 되고 싶은 건지, 어떤 삶을 꿈꾸는지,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 질문을 하면서 나를 알아가는 찾아가고 있는데 어느 정도 일이 손에 익자 권태로움이 몰려왔다. 하고 싶은 또 다른 일이 자꾸만 생겨났다. 제가 자꾸만 지금 하고 있는 일 말고 다른 거에 자꾸만 눈이 가는 이유가 칠 년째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일이 너무 편해서 다른 생각을 자꾸 하게 되는 건가, 다른 국면에서 저를 좀 돌아보는 시간들이 되었고, 창작하고 말하고 표현하는 것을 잘하며 또 좋아하는 사람이라는 것을, 반면 가벼운 엉덩이와 변덕이 심해 뒷심이 부족하다는 것도 말이다. 이거 완전 난데? 근데 이 작가님이 저랑 좀 달랐던 거는 내게 있던 유일한 재능은 그냥 해보는 것이 아니었을까? 여기서 또 취미생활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는데 나는 재미라는 거를 알고 사는 사람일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. 최근에 동생이 이제 벨소리를 막 바꿨다고, 아 이거 한번 들어보라고, 진짜 기깔난다 이러면서 벨소리를 들려줬는데 그걸 들어보니까 저도 너무 우와 야 대박, 이거는 진짜 기깔나네, 나도 바꿔줘 이래가지고 여론조사다 뭐다 이래가지고 전화가 되게 자주 오잖아요. 그 벨소리로 바꾸고 나니까 이거 하나로 너무 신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거 조그만 것도 재미라고 생각할 수 있으면 생각할 수 있는 건데 이때까지 왜 이걸 안 했지? 그리고 제 친구 회사 동료 중 한 분이 세계에 있는 디즈니랜드를 가보는 게, 그래서 친구랑 그 얘기를 하면서 야, 진짜 멋있, 내가 뭐를 사야겠다, 내가 뭐를 먹어야겠다 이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재미만을 위해서 그런 생각을 한 것 자체가 되게 멋있는 일이라고 생각해서 버킷리스트에 하나에 넣어봤어요. 읽으면서 써보니까 더 좋았던 것 같고, 제가 좋아하는 키워드들을 적어봤는데 그게 영상, 기획, 촬영, 기록, 영향력, 커뮤니티, 동기부여, 그리고 세계관 이런 것들을 또 꼽아볼 수 있을 것 같고, 철학자 에픽테토스라는 분이 이런 말을 했대요. 우선 무엇이 되고자 하는지 자신에게 말하라. 그러고 나서 할 일을 해라. 어떤 이 안에서 제가 이렇게 여러 표시한 것과 기록한 것들이 이제 앞으로 조금 더 도움이 됐으면 좋. 만다라트를 한번 작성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저는 만다라트를 최근에 또 작성을 해봤어요. 근데 그것도 이제 제가 좀 게으른 완벽주의여가지고 좀 완벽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는, 첫 셀프에서는 완벽보다는 그냥 완수를 하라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완수를 하는 마음으로 이제 만다라트를 한번 적어봤는데, 예전 같으면은 이제 만다라트를 적는다고 해도 너덜한 종이에다가 이렇게 막 적어가지고 옮겨 적는 거를 했을 것 같거든요. 여기 밑에다가 이제 리워드 같은 것도 적혀 있는데 호텔 조식 먹으러 가기, 강릉 워케이션 가기, 제가 어, 미국으로 콘텐츠 여행을 가보는 거를 해보고 싶은데 또 이런 식으로 적어놨습니다. 생각보다 많이 적었지 않나요? 이번에는 그냥 야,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해 해서 여기다 적었거든요. 왜냐면 이 종이가 머쉬룸 페이퍼 팜에서 나온 건데 이 종이가 오천 원이에요. 그래서 사실 어, 이렇게 그냥 와다다 적지 않았을 것 같아요. 예전 같았으면. 근데 일단 이렇게 적어보니까 어, 진짜 내가 뭐가 하고 싶은 건지를 조금 알게 되었던 시간이었어가지고 만다라트는 진짜 추천드립니다. 고 이런 거 있고 이런 거 있고, 하여튼 저는 십 분 단위로 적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게 이번 주 거고요. 아무튼 그렇게 하고 있고, 이거는 계속 몇 번 더 읽을 것 같고 여기에다가 계속 노, 노트를 쓰면서 조금 더 디벨롭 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책을 추천드린다기보다는 이게 마음에 와닿는 사람은 이 책을 사는 거고 뭐 딱히 와닿지 않는 사람은 안 사도 된다. 책이라는 게 다 타이밍이 있더라고요. 나한테 올 타이밍. 또 이 책이 너무 피피엘 같은데 피피엘 절대 아니고요. 여기에 이게 있어요. 워크시트 피디에프가 있어가지고 코드를 읽으면 여기 안에 들어가서 한번 작성해 볼 수도 있거든요. B 문장은 뭐뭐 하면서 뭐뭐 하는 삶. 저는 크리스천으로 살아갈 방향, 생활 양식을 제시해주는 삶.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았습니다. 여러분의 B 문장, B 노트는 어떻게 어, 작성이 될지 너무 궁금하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.